전번 시간엔 저희들 생활 문화 중에서 기본적으로 중국의 어떤 전통 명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럼 중국 전통 명절에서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명절은 바로 춘절이죠. 그렇죠? 춘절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중추절, 그리고 여러 그 중에서 이름과 그 쉬는 날이 한국과 비슷하게 되어 있는 몇 개 명절을 집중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춘제라는 이 명절은 한국에서도 춘절, 네, 설날을 쉬지만 한국의 설날과 좀 차이가 있다면 중국은 한 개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한 개 기간. 네. 그래서 음력으로 집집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한 달 정도 가량을 생각을 하고 춘절을 지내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춘절 때 되면 춘절 기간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뭡니까? 춘절에 춘련을 붙이는 것도 있고 춘년화를 장식하는 경우도 있고, 북방에서는 이렇게 물만두를 먹으면서守岁, 밤을 새는 경우 있고, 또 가족분들이 같이 텔레비전을 보면서 같은 프로그램 시청을 하면서 이렇게 물만두를 빚으면서 하는 좋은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북방과 남방이 좀 차이가 있다면 북방에는 물만두, 남방에서는 이렇게 떡 종류를 이렇게 먹고 진행하는데, 보통은 동그란 모양의 노란색 풍요를 상징하는 평화와 풍요, 그리고 같이 영원히 같이 있다, 이런 의미로 춘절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춘절에서 한국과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은 춘절은 중국에서 폭주를 터뜨린다, 이거죠. 지금 많은 큰 도시에서는 못하게 되어 있지만 그래도 이게 오랫동안 내려온 그 풍습이기 때문에 사실 쉽지는 않는데 많이 자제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자, 왜 폭주를 하냐? 爆竹, 복을 알리다란 단어하고 발음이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이번 시간 저희들 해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거는 춘련. 자, 옛날에는 이 지역에 있는 분들이 글을 썼어요. 근데 지금은 지역에 있는 분들 글 쓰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일부 지역엔 아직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애들도 나와서 글을 한번 써봐서 가지고 집에 가는 이런 행사도 하고, 또 상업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좋은 글 잘 쓰는 분 걸 받아서 이렇게 상품을 제작해서 판매를 합니다. 주로 춘련 붙인 이유는 돈을 많이 벌고 가족이 잘 되라 이런 의미죠. 가화만사성 이런 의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춘절 때 너무 좋아하는 거는 많은 친척들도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홍보, 돈을 이제 받게 되는데 이 친구는 돈을 여러 개 받았죠. 그러면 많은 어른한테서 용돈을 받는, 그래서 1년에 사실 이 용돈이 꽤 작은, 집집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작은 용돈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돈을 모아서 대학교에 갈 때 사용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건 부모님이 나름이겠죠. 네.
자, 그러면서 이제 年画, 年画는 보통 잉어가 아기가 잉어를 이렇게 안고 있는 이런 걸 많이 봤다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복자를 뒤집어서 하는 것을 복이 도착했다. 중국어는 到福. 그래서 복이 도착했다. 중국은 해음 현상을 너무 좋아합니다. 비슷한 발음을 다른 의미로 이렇게 부여하는 걸 좋아한다고 예, 합니다. 자, 여기는 그 춘절 지나면 이제 곧 15일 정월 대보름 오는데 이것도 춘절 기간에 속합니다. 그래서 가족분들이나 친지분들이 많이 모이는데 춘절에 뭡니까? 물만두를 먹는 것과 달리 이때는 탕웬이라는 거를 먹게 된다는 거죠. 이것도 동그란 의미, 예, 같이 이제 모이자는 의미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뒤에 부분은 저희들 端午节 단오절, 한국의 단오절과 중국 단오절은 날짜도 같고 글도 같습니다. 이름도 호칭도 같는데 한국의 단오절 유래와 중국 단오절 유래가 다르죠. 중국은 초나라의 애국시인 굴원, 취원이란 분을 기리기 위해서 이 단오절을 만든 거고 이날에 필수 먹는 음식이 바로 粽子입니다. 대나무 잎으로 만든 粽子. 그리고 이제 용, 우리가 赛龙舟라 얘기하는데 용船, 네, 이 용머리가 되는 이런 배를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시합을 합니다. 이건 주로 남방에서 해요. 남방은 이게 물도 많고 강도 이게 좀 깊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단오절과 한국 단오절과는 전혀 다른 전통을 가지고 있지만 이름은 같습니다. 네, 그리고 中秋节 우리가 얘기한 추석. 네, 추석은 또 원만함, 같이 모인다는 의미로 둥근 모양의 중국 모든 지역의 사람 꼭 먹는 게 월병. 월병이 다양하게 속이 있는데 원래는 사실 이렇게 다양하진 않았지만 지금 많이 발전돼서 이제 월병으로 이제 선물 세트도 나가고 월병으로 이렇게 여기는 보니까 계란 오리알 계란 뭐죠? 노란 자유가 들어갔네요. 네. 자, 그리고 뒤로 보게 되면 清明节 중국의 청명절. 그래서 양력으로 4월 5일 날 이미 지나갔습니다. 사람들이 묘소를 찾거나 묘소가 없는 집은 이제 돌아가신 사람들에 대한 간단한 제사. 그래서 한국처럼 크게 제사상을 차리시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하늘에서도 돈을 쓸 것 같다. 그래서 가짜 돈을 이렇게 태우는 풍습. 그리고 묘소가 있다 묘소를 정리하는 이런 풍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에는 저희들 중국의 전통 명절 중에서 네, 腊八节 음력으로 12월 8일 네, 여러 가지 죽을 먹는 거고 또 그 외에도 중국의 다양한 기념일이 있는데 중국에서 만들어낸 기념일도 있지만 세계의 기념일을 중국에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3월 8일 날 여성의 날, 이거는 세계 여성의 날, 그 다음 5월 1일 날 세계 노동절, 법적 휴일은 한 3일인데 중국에서 굉장히 길게 쉽니다. 보통 5일에서 7일. 많은 행사를 이 시기에 하고 또 가족분들이 많이 여행을 다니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여행 계획이 있다면 5월 1일, 뭐 10월 1일 마치 그 시간에 겹치게 되면 꼭 잘 보셔야 돼요. 실제 저희 학생 중에 10월 1일 날에 베이징으로 놀러 갔다가 만리장성을 보통 베이징 가면 거의 꼭 만리장성에 올라가잖아요. 사람만 보고 올라왔다는 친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돌 만지지도 못한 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그대로 올라갔다 그대로 내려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리장성에 가서 돌을 본 거 아니고 장성을 본 거 아니고 사람을 많이 보고 왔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그만큼 사람들의 이동이 굉장히 많다는 부분. 자, 그리고 청년절이 있습니다. 이거는 청년들이 쉬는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6월 1일 아동절, 7월 1일 중국 공산당 창당 기념일, 그리고 건국절이죠. 예, 건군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중국은 인민해방군이라고 호칭을 하는데 기념일이. 그럼 이때는 군인들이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과 다른 교사절은 9월 10일 스승의 날로 지정되어 있고 중국의 국경절은 10월 1일, 대만의 국경절은 10월 10일 이렇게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중요한 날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아까도 해음 현상을 많이 얘기했죠. 해음. 자, 복이 거꾸로 재서 到福. 그래서 복을 일부러 글자를 거꾸로 재는데 到福란 말은 복이 도착했다 이런 의미. 자, 해음이란 한자와 음과 같거나 비슷하여 동일한 이미지를 연상하게 되는 현상을 보통 말하는데 지역에 따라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후베이. 저희 중국은 앞서서 저희 언어를 강의할 때 방언이라는 걸 얘기한 적이 있는데 방언은 중국의 이제 그 북방 지역 방언은 그나마 서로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근데 남방 지역으로 내려가면 방언과 방언 사이는 한자는 같지만 발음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이해가 안 되는 방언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상해 근처 이제 가게 되면 절강성, 상해가 만약 지금은 국제화 도시이기 때문에 어느 성에 속하진 않아요. 하지만 속한다면 강소성에 속합니다. 그러면 강소성, 절강성, 복건성, 강소성 정도만 가도 저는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이 만약 방언을 하면 저한테는 외국어가 똑같아요. 저도 방언 통역관이 필요해요. 방언과 보통화를 통역하는 사람. 그러면 후베이는 저희들 닭을 중국어로 鸡, 그 다음에 콩은 豆라고 얘기한다면 후베이 지역에서는 제사 때 닭고기를 쓰지 않는다. 네, 饥饿. 왜냐하면 饥饿란 말은 배고프단 말이거든요. 중국어로. 그 다음 이게 豆, 豆란 말이 콩도 豆지만 또 한 가지 한자는 斗争的斗, 투쟁하다는 斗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豆과 또 그 제사를 지내는데 서로 투쟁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자는 완전 다른 글자인데 그 발음이 같다는 이유로 안 쓴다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豆는 한자로 네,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네, 저희들 먹는 豆예요. 잠시만요. 네, 먹는 豆는 여기 지금 지울 수가 없네. 잠깐만. <clears throat> 네. 豆. 네. 자, 요 豆를 사용한다면 투쟁이란 斗 할 때는 斗争的斗 이겁니다. 두 한자가 완전 다른데 발음이 똑같아요. 아니면 발음이 유사하다. 이래서 중국에서는 제사 때는 콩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음 현상인데 해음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도 있고 해음 때문에 너무너무 싫어하는 것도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해음은 중국어로 谐音, 谐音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결혼식에 사용되는 음식에도 이런 해음 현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에는 결혼식 날에 대추, 밤, 땅콩 등을 그 새로운 집 침대 네 모퉁이에 올려둡니다. 자, 왜 그러냐? 枣라는 거는 대충 중국어로 枣子, 枣子, 枣라는 단어인데 이 枣子하고 栗子라고 이 子는 아들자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早生贵子 이런 뜻이에요. 早生贵子. 자, 제가 여기다가 간단하게 네, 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枣子라는 거는 원래는 早하고 이 早는 다른 글자죠. 아침 早자. 早生贵子 귀한 아들을 일찍 낳아라. 그래서 早子라는 거는 그 다음 早立子 밤, 대추와 밤이란 뜻이잖아요. 여기는 대추와 밤이란 뜻인데 같이 합치면 대추 밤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해음으로 생각해서 早立子 이것도 마찬가지 뭡니까? 일찍 아들을 세워라. 그래서 아들을 낳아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아들, 딸이 그렇게 뭐 차이가 없었지만 옛날에는 좀 아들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다 보니까 早立子,早生子 이런 의미로 대추 밤을 항상 결혼식 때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파라는 파, 우리가 먹는 파 있잖아요. 네, 결혼식에서는 음식에서 기피를 합니다. 왜?
충이란 한자가 파는 요 단어입니다. 그런데 충돌이란 충자하고 충하고 발음이 사실 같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평어, 이거는 권설음이잖아요. 그런데 충, 총 이렇게 유사한 의미로 이 파를 쓰게 되면 두 분이 이제 싸운다 이렇게 느끼게 돼서 해음 현상으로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음 현상이 사실 뭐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문화인데 이 문화가 굉장히 뿌리 깊게 사람들이 인상에 이제 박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알고 네, 해음 현상에 대한 걸 좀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해음 현상이 있기 때문에 금기가 되는 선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마 중국어를 배우신 분들은 좀 배웠을 겁니다. 钟, 钟 이 단어는 뭡니까? 그냥 이제 걸어놓는 시계예요. 그런데 挂钟, 挂钟 그냥 걸어놓은 시계인데 저희들 이거를 선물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 뒤에 글자 보면 送终, 送终이란 건 뭡니까? 내가 벽걸이 시계를 뭐 했어요? 선물로 남이한테 선물을 했습니다. 그렇죠? 벽걸이 시계를 선물을 했는데 이 말과 送终 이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终 두 번째 终은 여기에 终은 끝나다. 그래서 送终은 끝난 거를 보낸다 의미는 돌아가신 분들을 이렇게 관을 내보낼 때 이때 우리가 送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내가 아는 분한테 시계를 선물하는 말이 바로 送终인데 그러면 죽어란 말과 똑같기 때문에 영화에서 요즘은 그런 게 안 나오는데 내가 너를 이제 죽이겠다 이럴 때는 이렇게 벽걸이 시계를 하나 탁 보내거든요. 그러면 그냥 관을 하나 보낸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벽걸이 시계를 하지 않는 선물을 안 한다 이런 거죠. 왜냐하면 钟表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자, 두 번째는 손목시계. 손목시계는 手表입니다. 手表. 表는 그냥 손에 차는 表. 그런데 이 단어가 두 번째 단어 表하고 같은데 이거는 욕이 돼요. 그래서 기녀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손목시계를 또 남발하게 선물하진 않는데 뭐 또 친구끼리 가족끼리는 손목시계를 할 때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내가 그냥 선물로 손목시계를 주는 거는 네, 굉장히 이렇게 적합하지는 않는 거죠. 자, 세 번째는 거북 무늬가 들어간 물건. 龟, 龟가 그 거북이. 그래서 거북이 오래오래 산다는 의미로 뭐 거북이를 좋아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 단어가 귀신이랑 鬼, 鬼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또 하나는 선물을 줬을 때 그 사람한테 귀신을 선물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느낌이 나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배, 우리가 먹는 배, 梨. 배는 중국 배가 한국 배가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국 배는 훨씬 더 크고 동그란데 굉장히 맛있어요. 근데 혼자서 먹을 수가 없어요. 항상 잘라서 먹어야 되는데 중국의 배는 보통 혼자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梨란 이 단어를 자르게 되면 나랑 나눠 먹는 사람 대부분은 가족이잖아요. 아니면 친구인데 우리가 서로 떠나게 돼요. 이제 서로 이게 안 만나게 돼. 이 단어 离. 그래서 중국은 梨를 보통 뭐 바에 가거나 하면 예쁘게 DP하기 위해서는 다 잘라줍니다. 그렇지만 가족끼리 먹을 때는 깨끗하게 씻어서 자기 각자 먹는 거죠. 그래서 梨란 단어, 梨를 보통 이렇게 잘라서 먹는 습관이 별로 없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우산, 伞, 雨伞. 그런데 이거는 흩어지다란 단어 散하고 발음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산을 선물하게 되면 선물한 사람과 그 사람이 이제 다시 만나지 않고 흩어진다. 이런 의미. 그래서 이런 해음 현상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네, 선물을 할 때 고민을 하게 되죠. 근데 제가 이제 한국에 와서 이 몇 개 선물을 다 받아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거부권은 안 받았습니다. 거부는 아닌데 요 몇 개를 다 이렇게 큰 행사에 갔는데 우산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산을 버리고 왔어요. 안 받고 싶은데 아니 이거 왜 버리는가 하고 멀쩡한 우산 좋은데 그래서 우산을 받아서 가지고 오는데 같이 오는 분이 계속 이거를 고수하니까 같이 가야 된다 해서 가지고 오는데 굉장히 불편했어요. 그래서 가족끼리 같이 갔는데 우산을 받아오니까 너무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그 우산을 가져와서 다른데 이제 다른 선물로 하고 저는 일단 <laughs> 우산은 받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한 개 문화, 사실 아무렇지도 않는데 그냥 그 문화에 습관되니까. 또 하나는 제가 아는 분이 이제 집을 이제 인테리어 했는데 선물을 선물하는데 저는 이제 한국의 선물이 대부분은 그 휴지잖아요. 그게 너무 많이 받으니까 이분은 휴지를 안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좀 필요 있는 걸 선물해주자. 그래서 이왕이면 본인이 마음 든 걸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여쭤봤더니 벽걸이 시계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전 처음에 기겁을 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거는 금기 중에 금기인데 벽걸이 시계를 해줬다가 이게 이 집 어떻게 보면 그 게스트하우스를 하는데 문제 생기면 어떻게 돼요? 너무 꺼려서 상대방은 이거는 한국이니까 해달라 해달라 하는데 저는 일단 이게 문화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돈을 더 보태서 다른 거를 해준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문화적인 것이 이외로 몸에 많이 배었다는 걸. 그리고 지금 배 같은 경우도 저는 한국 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혼자서 가족끼리 그냥 나눠서 먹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잘 사 먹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는 배를 깎아서 혼자 먹는데 너무 크다 보니까 불편해서 갈아서 물을 마셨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문화가 이제 배어 있으면 습관이 된다는 부분. 여러분들도 혹시 중국 분들과 만났을 때 이런 부분은 좀 아시고 하면 좋고요. 또 한국도 반대로 또 한국만이 또 해음이나 어떤 현상 때문에 금기되는 게 있을 거예요. 그것도 한번 찾아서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자, 해음 현상 하면 뭐가 있죠? 숫자가 있습니다. 왜 중국 분들이 6조하고 8조하고 9조 하는지 이유가 있는 거죠. 이것도 뭡니까? 해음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6은 流利, 顺利, 六六大顺. 그러니까 순조롭다는 의미의 6. 그래서 6666 하면 굉장히 쉽게 잘 풀린다. 그리고 중국 단어에서 이렇게 六六大顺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은 사실 생신을 환갑을 잘 안 쉽니다. 왜냐하면 오래 다 사시니까. 그런데 환갑을 옛날에 원래 60대 쉬잖아요. 그런데 66세 쉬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왜냐하면 많이 잘 풀려서 더 오래 사시라고. 자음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빠하고 파를 같이 해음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888 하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좀 많이 여유로워진다. 경제적으로 많이 여유로워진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자, 구란 단어 九. 네, 그런데 영원하다는 그 단어도 久입니다. 그래서 구란 단어는 이제 오래오래. 그래서 1부터 10까지 10은 다시 0으로 돌아가니까 제일 높은 숫자이기도 하면서 제일 오래된 숫자. 그래서 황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숫자입니다. 네, 九. 그래서 九九 우리가 뭐, 그 꽃을 선물할 때 정말 많은 꽃을 선물하고 싶어요. 그러면 99송이, 999송이 뭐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하면 오래오래 내가 선물해준 사람하고 오래오래 인연을 가진다. 이런 의미. 자, 그 다음 218, 218인데 二를 아들자, 儿要发, 아들이 부자가 될 것이다. 그래서 218 이 숫자도 굉장히 좋아하는 숫자죠. 5888 그러면 뭡니까? 我发财란 뜻이에요. 나는 부자가 된다. 我发发发. 또 이렇게 숫자가 됩니다. 5 1 8. 이것도 뭡니까? 我要发. 내가 부자가 된 거다. 그래서 심지어 이런 숫자 때문에 핸드폰 번호, 요즘은 차량 번호를 이제 임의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이전에는 이렇게 지정할 수 있었을 때는 이런 번호가 비싼 번호. 그리고 제가 이제 사업을 하는데 사무실 내요. 그럼 사무실이 다양한 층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517은 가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제일 비싼 거는 518이겠죠? 518은 어떻습니까? 五要发 사업하는데 내가 이제 돈 벌 것이다. 내가 하는 일이 다 순조롭다. 517는 뭐 특별한 의미는 없지만 七가 보통 生气的气, 화를 낸다. 이런 의미를 또 부여하면 그렇게 좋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지? 네, 4를 싫어하는데 47 요 숫자랑 74 좋아 안 합니다. 왜 좋아 안 하냐? 우리가 <clears throat> 만약 47를 쓰게 되면 死期 죽을 날짜, 七四는 气死 화가 나가지고 죽어버렸다. 이렇게도 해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774란 이 번호는 보통 사용을 안 하는 거죠. 뭐 어쩔 수 없으면 사용하겠죠. 특별히 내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 보통 전화번호를 한번 정하면 보통 변하지 않는데 중국은 지역마다 지역에 가면 그 지역에 사용하는 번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북경에서 사는데 연길로 갔어요. 그럼 연길에서 핸드폰 번호를 사면 북경 번호를 연길 가서 사용하게 되면 장거리 번호가 붙기 때문에 그러면 전화를 하거나 전화를 받거나 다 더 많은 돈을 내야 되니까 연길 지역에 또 다시 핸드폰 번호를 삽니다. 그러면 이런 친구들은 보통 주로 이제 학생들이거나 자주 떠돌아다니는 분들은 전화번호 의미를 많이 안 두죠. 근데 사업하신 분들은 의미를 많이 둡니다. 왜냐하면 전화번호 계속 바뀌면 살짝 이분이 불안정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분들이 전화번호에도 좀 많은 의미. 근데 모든 사람이 다 8888, 666 이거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전화번호에도 뭐가 있는가 하면 럭키 넘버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吉祥号라고 얘기합니다. 럭키, 吉祥,吉祥号. 그래서 옛날에 제 기억에 제가 전화번호 살 때는 막 이게 6이나 8이 잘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 숫자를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해서 아, 이 숫자가 굉장히 좋은 숫자다. 제가 볼 때는 그냥 상업으로 활용하는 것 같은데 사는 사람이 느낌이 좋은 거죠. 사는 사람이 나는 좋은 숫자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전에는 전화번호가 여러 가지 라인이 있으면 어떤 번호는 돈으로 사야 됩니다. 어떤 번호는 돈으로 산 다음에도 다른 사람 전화했을 때랑 제 전화비가 더 비쌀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전화로 이 정도로 이 해음이 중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저희들 결혼하거나 뭐 큰 행사 있을 때 뭐 합니까? 날짜를 받아오잖아요. 날짜 받아오는 이유가 뭐예요? 이 날에 하면 훨씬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해음 현상하고 유사합니다. 자, 싫어하는 숫자 아까 얘기했죠? 4, 7. 아마 한국은 4를 싫어하는데 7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214 그러면 儿要死 아들이 죽을 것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런 번호는 안 쓰겠죠. 네. 자, 그래서 어떤 곳은 4층을 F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14층 404호. 네. 그렇지만 실제 그 아파트 사거나 뭐 이렇게 그 빌라 살 때 4층은 골든 4층이에요. 굉장히 좋은 4층. 그래 이럴 땐 또 상업에서 별도로 이렇게 또 사용을 합니다. 자, 4 하나가 안 좋은데 4가 만약 여러 개 이어졌다. 이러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4, 4, 4, 4 이렇게 하면 도, 레, 미, 파 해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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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연이었을 때 네, 됩니다. 자, 여기는 气死 화가 나 죽는다. 妻死 치 부인이 죽는다. 뭐 이렇게 要死要死 죽고 싶다. 뭐 이렇게 난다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싫어한다. 네, 妻, 生气. 또 하나는 妻子, 부인. 결혼하는 남자는 부인들을 좀 무서워해요. 그래서 七란 숫자를 싫어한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숫자 문화입니다. 여기까지 일단 간단하게 숫자 문화에 대해서 저희들 이렇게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해음 현상은 중국만 있는 게 중국이 좀 유별나게 해음 현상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아마 한국에도 해음 현상이 있지 않을까. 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뒤에 넘어가겠습니다.